바이오 신기술로 미래를 선도하는 주식회사 아이원바이오의 주요 혁신 사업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. 첫 번째, 2020년 아이원바이오가 개발한 코로나 바이러스 진단 키트는 25분 만에 신속하고 정확하게 결과를 도출하는 등온 증폭법으로 전 세계 의료기관의 러브콜을 받았습니다. 특히 남미에 위치한 파라과이로 수출을 시작하게 되며 현재 파라과이 실비오 페트로시 국제공항의 공식 키트로서 사용되고 있습니다. 두 번째, 아이원바이오는 혁신적인 구강암 진단 키트를 개발하고 있습니다. 구강암은 연도별로 가장 크게 증가하고 있는 주요 암이며 인도, 스리랑카와 같은 더운 지방에서는 1위의 발생률을 가집니다. 구강암은 안면골 소실, 언어장애 등 예후가 좋지 않기 때문에 조기 진단하여 치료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. 현재 상용화된 진단 키트들은 구강암 특이도가 낮아 정확한 진단이 어렵고 긴 소요 시간 때문에 진단의 한계를 가지는 반면 아이원바이오의 키트는 세계 최초로 정확하게 조기 진단이 가능합니다. 세 번째 사업, 아이원바이오의 치조골 치료제를 소개합니다. 이 치조골 치료제는 서울대학교에서 기술 이전을 받아 공동 개발 중이며 한국뿐 아니라 미국, 유럽의 특허 등록을 완료하였습니다. 이 치료제로 인해 기존에 불가능했던 치조골 재생이 가능해지며 in vivo 실험을 통해 이미 놀라운 효능이 입증되었습니다. 또한 이 기술은 기존에 없던 치료 방법으로 전 세계 치과 시장의 독보적인 혁신이 가능합니다. 네 번째 사업, 3D 구강 스캐너를 소개합니다. 이 구강 스캐너는 1분 최단 스캔 시간으로 적외선 특허 기술을 사용해 보이지 않는 잇몸 속까지 스캔이 가능하며 치아 형태를 정확하게 담아냅니다. 빠른 혁신을 통해 급격하게 성장하고 있는 히든 히어로, 강소기업 아이원바이오와 함께하세요.